안녕하세요, 윔블맨입니다. 노박 조코비치, 라파엘 나달, 로저 페더러, 앤디 머레이를 빼고 18년 만에 새로 나온 세계 1위, 바로 다닐 메드베데프죠. 메드베데프는 올해 2월 생애 첫 세계 1위에 오른 뒤 얼마 못 가 1위 자리를 다시 조코비치에게 내줬는데요. 하지만 프랑스 오픈 이후 1위를 되찾아왔습니다. 그렇게 1위로 윔블던에 나가나 했는데 메드베데프는 문턱도 못 밟았습니다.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 탓에 윔블던 조직위가 올해 대회에 러시아, 벨라루스 선수들의 출전을 금지한 건데요. 불행인 듯하지만 출전 금지에 반발한 남녀 테니스협회가 올해 윔블던 대회 포인트는 랭킹에 반영하지 않겠다고 발표하면서 당분간 메드베데프가 1위 자리를 공고히 하게 됐습니다. 뜻밖의 호사다마를 겪고 있는 메드베데프, 18년 만에 나온 세계 1위의 스폰서는 어디일까요? 또 얼마나 벌고 있을지 정리해봤습니다. 나달에게 기아, 페더러에게 벤츠가 있다면 메드베데프는 BMW입니다. 메드베데프는 지난 2019년 처음 BMW와 계약을 맺었는데요. 2년짜리 단기 계약이었습니다. 메드베데프가 계속 좋은 성적을 내자 지난해 계약을 2024년까지로 3년 연장했습니다. 참고로 메드베데프가 내돈내산한 첫 차가 BMW였는데요. 계약 당시 오래전부터 BMW를 좋아했고 함께하는 게 꿈이었다며 벅찬 소감을 밝히기도 했습니다. 메드베데프는 라코스테의 의류 후원을 받고 있습니다. 애초 로또의 옷과 신발을 후원받다가 2019년에 라코스테로 바꿨는데요. 라코스테도 원래 2년짜리 계약이었지만 5년이나 더 연장했습니다. 라코스테는 2020년 말 계약 연장을 발표하며 메드베데프를 곧 메이저 챔피언이 될 선수라고 표현했는데요. 메드베데프는 불과 1년도 안 돼 US 오픈 우승으로 그 말을 증명해냈습니다. 메드베데프의 라켓 후원사입니다. 테크니 피브레는 바볼랏이 나달과 20년을 함께한 것을 본떠서 스타를 영입하고 싶어했고 점찍은 선수가 메드베데프였습니다. 메드베데프가 두각을 나타내기 전인 2016년에 계약을 맺었는데요. 메드베데프는 티파이트 305 RS 모델을 쓰고 있습니다. 시중 판매 제품과 똑같지는 않고 개인 맞춤한 라켓이라네요. 테크니 피브레는 지난 2017년 라코스테와 합병했기 때문에 메드베데프는 라켓부터 옷까지 한 계열사에서 후원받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보베는 스위스 고급 시계 브랜드입니다. 롤렉스의 페더러, 리차드 밀의 나달 등 시계 회사들이 테니스 선수들로 재미를 보자 보베도 급 선수 찾기에 나섰는데요. 지난 2019년 US 오픈이 열렸을 때 보베는 당시 세계 5위였던 메드베데프와 계약을 맺었습니다. 애초 계약 관계를 밝히지 않아서 단기 계약으로 보였지만 보베와 메드베데프는 3년이 지난 지금까지 계약 관계를 잘 유지해오고 있습니다.
메드베데프가 지난해 US 오픈 우승 당시 차고 나온 보베 시계가 화제가 되기도 했는데요. 가격만 20만 7천 달러, 우리 돈 2억 6천만 원 정도였는데 대회가 끝나고 도난당했다는 슬픈 전설이 전해지고 있습니다. 틴코프 은행은 러시아 모스크바에 본사를 둔 은행입니다. 지난 2019년에 후원 계약을 맺었는데요. 메드베데프는 틴코프 은행이 처음 계약 맺은 운동선수이기도 합니다. 하이퍼엑스는 게임 주변기기 제조업체인데요. 지난해 계약을 맺었는데 하이퍼엑스의 첫 러시아인 브랜드 홍보대사가 바로 메드베데프입니다. 지난해 기준 메드베데프는 1,400만 달러 정도 벌어들였는데 여기서 상금이 590만 달러, 후원 계약이 800만 달러였습니다. 후원 계약으로 우리 돈 100억 원 정도를 받고 있는 건데요. 후원금을 제일 많이 주는 곳은 BMW로 알려졌습니다. 사실 1,000억 원이 넘는 페더러, 500에서 800억 사이를 받는 조코비치나 나달과 비교하면 많진 않습니다. 300억 원 정도를 받는다고 알려진 일본의 니시코리 케이보다도 적은 건데요. 적은 이유로는 경력도 경력이지만 메드베데프의 외모가 1위 재위 기간이 길고 더 많은 활약을 할수록 좋은 대우를 받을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고맙습니다. 참 구독과 좋아요도 누르셨죠?